평소 흡연과 음주를 즐겨하는 40대 A씨는 최근 들어 구취가 심해지고 입에서 출혈이 나타나 정밀검진을 받은 결과 구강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구강보건의 날을 맞이하여 올바른 구강관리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입안은 세균이 증식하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구강관리를 소홀히 할 경우 각종 구강질환의 발생 위험이 높아지며 구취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구강질환 중 충치는 입안의 충치세균이 당류를 분해해서 만든 질환이며, 치주질환은 세균이 대사 과정을 통해 생성한 독소와 염증 반응 물질 혹은 흡연이 원인으로 작용하며 치은염과 치주염으로 구분지어집니다. 그 외에 구내염, 구강암, 설암, 구순염, 구강건조증, 침샘암 등이 있습니다. 구강질환의 원인 중 치면세균막은 구강질환의 대표적인 원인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당류 섭취, 흡연 등의 생활습관, 만성질환 등이 있습니다. 올바른 구강관리법은 철저한 구강위생관리, 당류 섭취 자제, 금연, 그리고 정기적인 구강검진이 중요합니다. 2년에 한 번 받는 국가건강검진에서 구강검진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검사와 꾸준한 관리를 통해 구강질환을 예방해야 합니다.